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실전에서 도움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코인트레이더 한강식입니다. 현재 시간 구월 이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서싱트 코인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소식을 입수했기 때문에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금일 시장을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반등에 성공했지만 서싱트 코인은 미묘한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서싱트 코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현재 이 조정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을 조금 해결해드리고자 제가 직접 입수한 서싱트 코인의 내부 일정 담긴 공식 재단문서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단가 흐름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핵심 포인트를 빠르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계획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서싱트 재단 측에서 곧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한다는 호재를 입수하게 됐는데요. 조금 이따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lockup 해제는 추가 물량이 시장에 풀려서 공급에 부담이 생기는 이슈고요. 소각은 반대로 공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동시에 나오게 되면 순수급 효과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강한 매수세가 붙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번 발표가 시장에 제대로 반영될 경우 적게는 이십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구간이 열릴 수 있다는 전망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lockup 해제 이슈가 왜 이렇게까지 중요한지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비트코인을 대체할 만큼 대형 알트코인 중 하나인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기사를 잠깐 보시면은 리플코인의 씨이오인 이 갈링하우스 역시 마찬가지로 lockup 해제 이슈를 바탕으로 엄청난 시세 차익을 챙겼다는 이야기가 내부자 폭로를 통해서 공개된 적도 있습니다. 즉 현재 코인 시장에서의 이 차트는 무용지물이고 많은 전문가들도 사실상 무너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력이 곧 현재 시장에서 승리로 이어지는 유일한 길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만큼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lockup 해제 이슈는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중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정리하자면 이번 서싱트 코인 이슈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중에서 어느 쪽으로 힘이 더 쏠리냐에 따라 해당 코인의 단가 방향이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표 이후에는 실제 거래량과 대규모 지갑 이동 지표 같은 고래들의 움직임을 꼭 확인하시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말씀드리기 앞서서 지금 보고 계신 지표가 실제 서싱트 코인의 대규모 지갑 이동 지표입니다. 모자이크 처리가 된 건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에 대한 부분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개인이 혼자 체크하기란 쉽지 않다는 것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 소통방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해당 소통방에서는 벌써 천사백 분이 넘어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금일 소개드리고 있는 서싱트 코인을 비롯해서 일반적인 검색으로는 알 수 없는 주요 알트코인들의 이슈부터 매매 전략까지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정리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대로 초대 링크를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소통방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서싱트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방향성도 제가 면밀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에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서 해당 코인의 앞으로의 운용 계획까지 모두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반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격도 덩달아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금일 소개해드리고 있는 문서를 바탕으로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 강한 상승이 나올 경우 일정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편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현재 공개가 되었으나 일반적인 검색으로 쉽게 나오지 않는 일정, 즉 흔히 퍼지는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에서 원본을 공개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한글 번역이 완료된 번역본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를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금융시장에서 주목받는 코인들을 분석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존하는 사이트입니다. 뭐 네이버나 다음, 구글 이런 곳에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뜨는 실존하는 사이트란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벌써 우리 구독자분들께 천백 건이 넘는 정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송 내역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 제 직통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다시 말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께 추천드린 이날의 펀디엑스 코인의 실제 차트를 보시면은 사월 이십팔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추천드린 해당 종목에서 기분 좋은 성과를 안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해당 이벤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이러한 이벤트 외에도 항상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부담없이 말씀해주시면 저 한강식이 직접 발로 뛰어서 입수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우리 구독자분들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코인들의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저 한강식이 물심양면으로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